갈갈이 박준형 씨를 소개할게요.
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렇게 정말 홍천을 사랑한다. 세상에서 정말 너무 살기 좋은 바로 이곳 홍천읍의 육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놀 사회를 맡은 개그맨 박준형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오, 아니, 어디서 이렇게 또 이렇게 아, 팬분들이 엄청 오셔서 이렇게 또 반짝반짝 빛나는 걸 또 보여주니까 너무 괜찮네. 너무 좋다. 예, 반갑습니다. 와, 진짜 많이 오셨어요. 오늘 진짜 이렇게, 이렇게 한 자리 이렇게 질서 정연하게 함께 하니까 오늘 진짜 신나고 재밌고 너무 너무 멋진 추억 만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도 그런 느낌이 들어요? 자, 실물로 저를 이렇게 딱 보셨는데 어때요? 뭐라고요? 잘생겼죠? 생각보다 잘생겼죠? 생각보다 잘생겼다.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 지금 이렇게 환호한 사람들 올해 정말 재수 있습니다. 지나가다가 돈을 주실 것이고 가족들이 모두 승진을 할 것이며 집만 뭐 갔다 그러면 집값이 오를 것이고 혹시 아픈 사람이 있다 한 방에 나을 것입니다. 혹시 아기를 원한다 바로 등남 바로 등려. 그리고 내 돈을 띄워먹고 도망간 계주가 돌아옵니다. 예? 돌아와서 돈을 갚아줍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로 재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생겼나요? 오늘 여러분들의 사회를 맡게 된 홍천의 아들, 홍천에 나온 최고의 스타 갈갈이 박준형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이렇게 소리 지르고 손 흔들어 주신 바로 이분들, 대한민국이 꼭 모셔야 되는 그런 분들인 것입니다. 여러분들 중에 지금 잘 모르겠지만 소리 안 지르고 립싱크를 한 사람이 있어요. 립싱크를. 소리 지르기 힘드니까 이따가 주현미, 장민호 나오면 소리 질러야지. 그러면서 목을 아껴서 입으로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네, 지금 분명히 봅니다. 보여요. 근데 그러면서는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오늘은, 오늘 밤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알겠습니까? 진짜 멋진 추억을 만들어야 됩니다. 지금 아, 이 여러분 좀 더 있으면 더워서 못 있어요. 요 정도의 선선함, 요 정도의 깊은, 약간 초여름이 오기 전 늦봄의 이런 청량함, 그리고 이 홍천이 얼마나 산 좋고 물 좋고 공기가 막, 맑, 맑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홍천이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다. 소리 한번 질러 주세요. 너무 좋다. 이런 소리 너무 행복해. 어? 나는 그냥 다음 순서를 진행 안 하고 여러분들하고 계속 이렇게 떠들고 싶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의 표정은 슬슬 지쳐가고 있는 것입니다. 저놈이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다. 이제 빨리 다음 가수가 나와야 될 텐데. 여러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알고 있지만 우리도 웜업이라는 게 필요해요. 뭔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리를 좀 지르고 뭔가 이러면서 분위기가 폭발적으로 나와야 가수분들이 나왔을 때 또 신이 나고 노래를 한 곡 부를 걸 두 곡 부르고 두 곡 부를 걸 세 곡 부르고 세 곡 부를 걸 네 곡 부르고 네 곡 부를 걸 다섯 곡 부르고 다섯 곡 부를 걸 여섯 곡을 부르면 여러분 어떻게 여섯 곡을 불렀다고 어떡할 거예요? 그렇지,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약간 소리가 만약 소리가 만약 이 정도다 그러면 부르다가 나도 갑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앵콜을 할 때 소리를 막 어떻게 이렇게만 해준다 하면 너무 짧아. 내가 볼 때는 좀 지쳤어 벌써. 여러분 지치면 안 됩니다. 지금 다 함께 하나 돼서 이 시원한 밤에 정말 멋진 추억 만들어야 됩니다. 아셨습니까? 오늘 정말 신나게 놀아주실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? 아 진짜. 아 공연 전에 살짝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갑자기 이렇게 지금 물론 우리가 안전바를 안전줄을 쳐놨지만 갑자기 이 저 같은 스타를 만나면 꼭 만나고 싶어서 막 뛰어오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예? 그러면 안 됩니다. 왜냐면 공연이 아주 풍비박산이 나요. 물론 여러분들이 저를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하는 마음은 알게 들어요. 그냥 들으라고 진지하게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지만 이렇게 막 밀고 들어오면 안 된다. 아셨죠? 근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전혀 그럴 것 같진 않고, 두 번째, 그래도 이건 공연 중에는 꼭 안내 말씀을 해야 됩니다. 어디서 불이 날지도 모릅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 그럼 우리가 당황해서는 안 됩니다. 당황하면 다 우왕좌왕하면 다 큰일 나는 거야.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? 긴장하지 말고 안내 요원이 안내하는 대로 먼저 제가 빠져나가고, 미안합니다. 예. 여러분들은 질서를 잘 지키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넘어가고, 그리고 지금 딱 보면서 아, 미안합니다. 쓸데없이 예. 빨리 하라고 그래서 예, 미안합니다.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한 시간이나 두 시간도 이러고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왜 이럴 수 있느냐? 그만큼 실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가수 중에 최고의 가수는 누굽니까? 그런 것입니다. 개그맨 중에 최고의 개그맨은 누굽니까? 그런 것입니다. 어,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. 가수는 이렇게 하나로 들리는데 개그맨은 막 여러 명이 나온다. 하여튼 그래서는 안 된다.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진짜 오늘 이제 그 멋진 무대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제 너무 지, 재미있죠? 신나고? 예, 뒤에서 좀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앉아 계신 분들은 좀 잘 앉아 계시고 뒤에 계신 분들은 이제 맨 뒤다 싶으면 이제 뭐 서서 잘 보시고요. 아셨죠? 예, 그리고 뭐 가수분들 노래 부르면 소리도 또 많이 질러주시고요. 아셨죠? 예, 그리고 또 호응도 또 물론 여러분들이 저보다는 훨씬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호응을. 제가 아니라 딴 사람이 여기 서 있다면 엄청나게 할 것 같다. 그럼 좀 배신감을 느낄 것 같지만 하지만 괜찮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을 항상 사랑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계신 우리 많은 관객분들 중에서 어? 혹시 내가 제일 어리다? 한번 손 들어보세요. 내가 제일 어리다? 그 앞에 몇 명이 몇 살인데요? 에? 여섯 살이라고? 덩치가 산만한데 여섯 살이야? 아, 스물일곱 살? 스물일곱 살? 서른일곱 살? 아, 서른일곱 살. 예. 더 어리신 분들도 많이 많이 오셨죠? 우리 애기들을 또 특히 이렇게 또 안전관람할 수 있도록 유의해 주세요. 아셨죠? 그럼 웜업을 하면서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밤 노실 준비 되셨나요? 제이십 회 홍천읍 한마음대 육십 주년 승격 기념 콘서트. 여러분들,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람들이 살기 좋은 곳, 이곳이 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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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천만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